습한 날 워킹맘 세탁소 사장의 빨래하는 오전. 미리 애벌 빨래 잘 못하는 사람? 저요. 돌리기 직전 수세미 장갑 끼고 얼룩 제거제 쓱쓱 뿌려서 비벼 비벼. 세탁용 수세미 따로 안 챙겨도 되고 싱크대에서 바로 할 수 있어서 완전 편해요. 이렇게 옷에 많이 튀긴 남편 나와봐. 다 헹궈서 널어놔요. 자세히 보면 돌기가 살아있어 애벌 빨래용으로 너무 좋아요. 남편 두 번째 얼룩 발견. 다시 끼고 또 쓱쓱 애벌 해줘요. 손에 물 안 묻힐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너 바로 세탁기로 들어가. 아기 옷, 속옷, 흰옷 싹 다 넣어줍니다. 세제 붓붓하고 애벌 모드, 물 온도 30도, 헹굼 4회 돌려줘요. 돌리기 전에 세탁기 고인물 빼주는 거 잊지 마세요. 세탁기 왼쪽 아래 물만 매번 빼줘도 꿉꿉한 냄새는 안 나요. 세탁 완료. 애벌했던 옷 먼저 확인하고 오케이 오케이 다 빠졌습니다. 바구니 가져와서 빨래 거치대 <laughs> 아니 애기 장난감 위에 뚝 하고 널어줘요. 널 때는 탁탁 털고 주름 쫙쫙 펴서 널어주면 다림질 반은 한 거예요. 솔직히 손수건은 대충 털어만 죽어요. 옷은 짝짝 펴요. 부여식 인생이니까요. 바구니 원위치 시키고
습한 날은 무조건 제습기 on 하셔야 하는 거 알죠? 출근 전 음스 챙겨서 후다닥 불도 끄고 후다닥 가버립니다. 일하러요.
똑솔 아이템이 궁금하다면 프로필 링크 눌러주세요.